마음에 드는 스타일을 취향껏 고르고 자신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으며 상상을 현실로 마음껏 펼칠 수 있죠. 햄프 규제, 자유가 만들어낼 무한한 가능성. 이제 햄프 산업에도 자유가 필요합니다. 다양한 분야, 다양한 사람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햄프 산업. 안전한 햄프 산업의 시작. 햄프는 한국 바이오 산업의 미래입니다.
오랜 세월 우리 민족과 함께한 풀이 있습니다. 이제는 전통으로 남은 소중한 풀. 지금 햄프가 다시 우리와 함께합니다. 다양한 산업의 귀한 자원으로, 대한민국의 미래 산업으로. 햄프, 소중한 전통예술에서 대한민국의 미래 기술로 나아갑니다.